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죽은 영어 살리는 정철입니다. 영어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삼 분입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사연에는 어떤 고민이 올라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에 사는 대학생입니다. 제가 사투리를 써서 그런지 영어 발음도 정말 제가 들어도 이상합니다. 버터를 많이 먹으면 될까요? <laughs> 글쎄요. 발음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비결이 따로 있나요? 우선 버터 많이 먹어가지고는 발음이 문제 해결이 안 되고요. 뭐 버터를 먹던 치즈를 먹던 발음은 발음대로 나옵니다. 그리고요, 부산에 사서 이제 부산 사투리, 경상도 사투리 하는 거하고 영어 발음하고는 사실 관계가 없습니다. 영어 발음은 영어 발음이고 부산 사투리냐 뭐 어? 어, 전라도 사투리냐 뭐 충청도 사투리냐 하는 건 우리나라 내에서 얘기고, 어, 문제는 그 사투리 문제가 아니라 발음이 이상하게 들리는 거는 강세가 잘못 들어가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나는 집에 가고 싶어요. 쉬운 영어로 하면 I want to go home 써놓으면 그렇게 되잖아. I want to go home. 이거를 읽을 때 강세가 제대로 들어가서 I want to go home 그러면은 이게 바다 냄새가 딱 나는데 이거를 I want to go home 이러면은 이게 누가 들어도 이상하죠. 그래서 보통 발음이 이상한 거는 강세와 리듬에서 이상한 느낌이 나는 거지 낮게 발음해서 난 거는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의 입장에서 이렇게 그 낮게 발음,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 얘기할 때 우리나라 사람은요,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보다 영어 배울 때 가장 그 접근성이 좋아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영어 배울 때 한두 발음만 조심하면 거의 원어민의 구십 퍼센트 정도 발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원어민과 똑같이 하는 거는 어려운데 어, 한국 사람이나 이구나 하는 거를 눈치챌 정도로 나가는데 그래도 상당히 교양 있게 한다. 이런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. 거기서 뭐를 조심하면 되는가 하면은 F 발음이 제일 그게 문제가 많아요. 예를 들면 우리 아버지 그럴 때 my father 이래야 되는데 그걸 P로 my father 이런다든가 이러면 이게, 이게 엉망으로 되는 거죠. 그래서 발음이 윗니빨로 아랫입술 살짝 물면 되는데 father 해보세요. father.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지런히 그 연습을 하고 똑같은 걸 또 B가 아니라 V. 그 다음에 L과 R 발음. right이냐 light이냐. 이게 L 발음할 때는 앞에다 을자를 붙이면 돼. light. R 발음할 때는 우를 붙이면 돼. right. 그래서 을과 우를 빼고 발음하면 그대로 그 발음 납니다. 그거만 주의하면 나머지는 리듬 문제예요. 다음 기회에 리듬을 설명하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새로운 고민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